走れソリ よ風のよ。
아이 씨피야, 노래를 쓰면 되지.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이번에 벌스피스가 발렌타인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요즘 로블 할 게 없으니까 전설의 게임들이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무튼 몇 가지가 나왔다고 하니까 바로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딱 봐도 이게 입술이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면은 이제 오카롱으로 되어 있죠. 오카롱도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보스를 잡아서 확률적으로 획득을 할 수가, 오, 이펙트 뭐 이런 거는 이제 뭐 흔하니까 첫 번째 스킬부터 빠르게 한번 봅시다. 오, 뭐야, 오, 뭐야. 야, 벌스피스 진화했다, 이. 야, 기본 공격에서 이렇게 휘날리는 거 뭐야, 이거. 야, 뭐야. 어? 야, 벌스피스 콜 많이 좋아졌는데? 첫 번째 스킬? 오, 엄청나게. 야, 이거 뭐야. 야, 좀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약간 뭐가 경화수열 그거같이 만들어놨다, 이? 두 번째 스킬? 뭐. 아, 오카롱의 전염력을 빨리 이게 다리는 그런 걸로 표현을 해놨고, 세 번째 스킬? 어? 뭐, 마귀 할멈인가? 아, 스킬은 똑같은데 할멈을 소환을 하는구나. 여기 할멈이 나와서 똑같이 방금 스킬을 공격하는 걸로 되어 있고, 네 번째 스킬? 아, 이번에 약간 승천권 같이 이렇게 되어 있긴 하네. 뭐야, 이 지속대, 뭐야, 이것도 좋은데? 오카롱도, 뭐야, 할멈 계속 있네.
パドルパドル。
D4C。
두 번째 뒷보시구나. 여기서 조조 스탠드 같은 경우는 이거는 솔직히 기본 모델링이 많이 깔려 있어서 그냥 그거 가져왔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기본 공격부터 이것도 해봅시다. 자시 주먹이구나. 오케이, 첫 번째 스킬. 아, 무단무단데. 아, 이펙트를 디포시 색상으로 해갖고 잘 만들긴 했다. 두 번째 스킬.
貧乏人のカスが。
오, 뭐야, 음성까지? 세 번째?
ドジャーンドジャーン。
이거 조조 게임보다 어떻게 더 잘 만든 그런 느낌이다. 그 다음요?
Dirty deeds done dirt cheap.
저건 빙신인데요, 선생님.
Dirty deeds done dirt cheap.
아, 그죠. 이게 상대가 있어야지 임마가 다가가면서 이렇게 터지는 스킬로 되어 있구나.
Dirty deeds done dirt cheap.
아, 찌김찌김씩 움직이. 아, 아니네. 그냥 빙신이네. 오케이, 가자. 저건 빙신인데요, 선생님. 오케이, 그 다음 스킬.
D4C ラブトレイン。
아, 이게 일정 시간 동안에 데미지가 반사가 된다고. 세 번째로는 이번 업데이트의 메인이라고 볼 수 있는 롤랑이라고 하는데 외형적으로 변하는 거는 아무것도 없고 기본 공격부터 다시 해봅시다. 어? 뭐야, 이거 잘 만들었나? 칼로 슉슉 베고 총 쏘고 대검으로 내려찍고 칼로 한번 베는 걸로. 오, 좋아. 첫 번째 스킬 베는 걸로 되어 있고, 이게 보니까는 오카룬 그거랑 이펙트만 다르게 해서 똑같이 나왔네. 두 번째. 아, 두 번째 스킬은 그저 sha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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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는 걸로 되어 있고, 세 번째 스킬. 아, 펜싱 칼로 휘두르고, 그 다음 한번 베고 총으로 쏘고, 그 다음요?
내게는 고통밖에 없습니다. 내게는 고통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각성이 되는 거고, 각성해서 또 그 다음 스킬? 그 다음 스킬? 아, 그저 칼로 베는 걸로 되어 있고, 롤랑 스킬이 8개로 다 변하긴 하는데 다 간단하게 되어 있긴 하다. 이게 조금 애매할 수도 있겠는데? 저건 빙신인데요, 선생님.
I don't understand why you.